네, 대현TV의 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대현입니다. 여러분, 오방낭, 오방무늬, 오방색 뭐 이런 우리 전통 색깔, 컬러, 한국을 떠올린다 하면 이런 다섯 가지 색깔이 어울린 이런 뭐 복주머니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굉장히 익숙한 물건들입니다. 자, 오늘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민주당이 과거 최순실 국정농단 사태 당시에 마치 박근혜 대통령이 오방과 연결되어서 무속신앙 또는 사이비 종교 활동을 했던 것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연결지어서 공격했던 키워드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짚어보고자 합니다. 자, 최순실의 아버지 최태민 목사가 사이비 종교 활동을 했던 것과 연결지어서 민주당이 박근혜 전 대통령을 무차별적으로 공격을 해댈 때 여러분 모두 기억하실 겁니다. 자, 지난 2015년 5월 5일 어린이날에 박근혜 대통령이 정말 간절하게 원하면 전 우주가 나서서 다 같이 도와준다. 그래서 여러분 꿈은 이루어집니다. 라고 했던 발언. 자, 이 발언을 오방색과 연결지어서 박근혜 대통령을 공격할 때 민주당이 그럴싸한 프레임을 짰던 것. 국민들이 박근혜 전 대통령 뭔가 좀 의문스럽다라고 하는 그 퀘스천을 만들었던 그런 프레임입니다. 민주당 이재정 의원이라는 여성 국회의원, 젊은 여성 국회의원이 있습니다. 당시 정부가 제작한 공식 달력, 이 달력에 오방색이 들어간 사실을 언급하면서 뱀을 드는 것보다 더 소름 끼친다, 뭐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문화부가 배포한 오방달력, 오방끈을 이 국회 본회의장에서 당시 국무총리였던 황교안에게 집어던지듯 건네기도 했습니다. 왜 이 사람들은 한국 전통 컬러인 오방, 이것을 박근혜 대통령과 연결지어서 마치 무속신앙 혹은 샤머니즘과 연결되어 있는 것 같은 이런 오해를 자기적으로 만들었을까요? 지금에 와서 돌이켜보면 그 달력이 뱀이라기보다는 이런 발언을 했던 민주당 국회의원의 입이 더 독사에 가깝지 않았나 싶습니다. 공격하기 위해서, 물어뜯기 위해서 국민의 판단을 흐리게 만드는 이런 말들을 쏟아낸 민주당 정치인들이야말로 독사 같은 혓바닥을 놀린 사람들이 아니냐, 이런 지적을 받을 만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 오방색에 대한 얘기를 꺼낸 것은 문재인 대통령 부부가 미국 뉴욕을 방문하고 있는데 이 미국 뉴욕 방문에서 오방색이 등장을 했습니다. 여러분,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뱀을 드는 것 같이 정말 소름이 끼친다라고 얘기했던 그 오방 색깔이 문재인 대통령 부부의 미국 뉴욕 방문에서 등장한 이유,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김정숙 여사가 뉴욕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에 갔답니다. 이 미술관에 가서 뭔가 선물을 좀 줘야 되겠다 싶어서 가져간 선물을 증정을 한 모양인데요. 그 선물이 바로 오색광율이라고 하는 이 정해조 작가의 570의 작품이었습니다. 여러분, 오색광율, 오방색, 뭔가 비슷하게 연상이 되는 그런 단어들이죠. 자, 문화부는 김정숙 여사가 미국 뉴욕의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에 선물한 이 작품 오색광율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한국의 역사와 생활문화, 철학의 본질을 둔 오색광율은 오방색의 흐름에 따라 구성했다. 오방색, 동쪽은 청색, 서쪽은 회색, 남쪽은 적색, 북쪽은 흑색, 서쪽은 흰색이군요. 그리고 가운데는 황색, 이렇게 다섯 방위를 상징하는 한국 전통의 색깔입니다. 자, 생활비 60만 원으로 살아왔다는 불가사의한 삶을 살았던 황희 문화부 장관도 이번에 뉴욕 방문에 동행을 한 모양인데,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에 전달한 오색광율 작품과 관련해서 한국의 전통색인 황, 청, 백, 적, 흑 오방색을 활용했다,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자, 민주당 출신의 황희 문화부 장관, 요즘도 월 생활비 60만 원으로 살고 있는지 궁금하군요. 웃기지도 않은 일입니다. 알만한 사람은 다 알죠. 변변한 직업을 가져본 적도 없는 사람이 월 60만 원 생활비를 쓰면서 자녀를 4천만 원이 넘는 학교에 보내고, 황희 장관 얘기는 여기서 그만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오방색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시절 문화부가 오방색이 들어간 달력을 제작했다면서 마치 박근혜 정권이 무속신앙에 빠진 것 아니냐라는 말을 했던, 정말 무식하기 짝이 없는 이런 이재정 민주당 의원 등 다수의 민주당 의원은 김정숙 여사가 미국 뉴욕에 가서 오방색 관련 작품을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에 전달한 것을 두고 어떻게 평가하고 있을까요? 궁금해지는 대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기자들이 이런 것 좀, 물론 과거사입니다만 이런 것들 좀 잊지 말고 잘 인지하고 있다가, 야, 이번에 김정숙 여사가 미국 뉴욕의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에 가서 전달한 게 오방색 관련된 작품인데 당신들 어떻게 생각하시오? 이번에도 김정숙 여사가 혹시 샤머니즘이나 무속신앙에 빠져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지 여부를 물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당시 민주당이 언급했던 우주의 기운, 박근혜 대통령이 어린이날 아이들의 꿈을 독려하기 위해서 했던 발언의 일부를 끄집어내서 공격을 폈던 그 키워드, 이걸 김정숙 여사가 차용하고 미국의 뉴욕에서 오색광율 작품을 선물한 걸까요? 박근혜 대통령 시절의 오방낭은 마치 샤머니즘을 형상화하는 것 같고, 지금의 김정숙 여사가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에서 전달한 이 오방색을 담은 오색광율은 그럼 샤머니즘이 아닙니까? 지금 여러분 사진에서 보시는 이 작품은 한국 전통의 복주머니입니다. 오방색을 두루두루 편집을 제작을 한 겁니다. 컬러를 넣어서. 자, 그래서 이걸 오방낭 조형물을 박근혜 대통령 취임 행사 때 서울 광화문 세종대왕 상 앞에서 퍼포먼스로 진행했던 건데, 나중에 이걸 가지고 사실 이 오방낭은 말이죠, 우주와 인간을 이어주는 기운을 가진 복을 기원하는 의미, 굉장히 전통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국민과 함께 소망을 담은 그 소망이 이루어지기를 희망하는 의미의 행사를 치렀던 것을 끌어당겨서 뭐 우주의 기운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말이죠, 박근혜 대통령을 샤머니즘, 무속신앙, 아니면 사이비 종교에 마치 심취한 것인 것처럼 이렇게 상황을 몰고 갔던 사람들, 민주당 국회의원들, 민주당 정치인들이었습니다. 자, 민주당은 현 정권은 다르다고 주장을 하겠죠. 이에 대해서 만약에 기자들이 묻는다면. 하지만 여러분, 무엇이 왜 다른지 도통 구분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오방색이 들어간 작품을 뉴욕 미술관에 전달한 문화부는 과거의 문화부와 다른 부처입니까? 문화부는요, 박근혜 대통령 시절에도 또 현재 문재인 정권에서도 다르지 않은 동일한 정부 부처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갑툭튀, 갑자기 툭 튀어나오는 인물이 한 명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이 굉장히 싫어하는 정치인일 겁니다. 손혜원 전 민주당 국회의원입니다. 김정숙 여사의 숙명여 중학교, 고등학교 동기동창생, 목포에 땅 투기를 해서 징역형을 선고받은 그 사람, 바로 손혜원이죠.
자, 김정숙 여사가 미국 뉴욕 미술관에 전달한 이 오색광율, 이를 제작한 정해조 작가를 세계 미술계에 알린 장본인이 바로 손혜원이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손혜원은 지난 2013년 4월 이탈리아 밀라노에서 열린 한국공예의 법고창신전 예술감독을 맡았는데 이때 정해조 작가 등의 작품을 선보였다고 합니다. 이후에 이 오색광율은 대영박물관, 로스차일드가 뭐 이런 데서 구매를 하면서 꽤나 이 호평을 받았던 모양입니다. 손혜원의 친구 김정숙 여사가 영부인이 된 이후 단 한 차례도 통화한 적 없다. 손혜원의 주장이었죠. 이와 달리 일부 언론에서는 두 사람을 절친으로 이렇게 다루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좀 궁금하지 않습니까? 왜 자꾸 손혜원의 그림자가 김정숙 주변에 어른거릴까요? 이것도 무슨 기운이 작용을 해서, 우주의 기운이 작용을 해서 그런 걸까요? 두 사람은 친하지도 않은데 손혜원이 전 세계에 무명에 가까웠던 작가를 소개해줬고 그 작가의 작품을 가지고 임기 말 미국 뉴욕을 방문해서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에 김정숙이 직접 오색광율이라고 하는 작품을 전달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맥락이 어찌 보면 다 이어져 있는 것은 아닐까, 이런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게다가 박근혜 정부 때인 지난 2015년 한국과 프랑스가 국교를 맺은 지 130주년이 되는 그때 프랑스에서 특별전이 열렸는데, 특별미술전이 열렸는데 이때도 오색광율이 출품된 바가 있다고 합니다. 자, 앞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문화부는, 정부 부처는 과거에도 지금도 오방색을 한국 전통 컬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박근혜 정부 때의 오방색은 무언가 문제가 있고 문재인 정부 때의 오방색은 한국 전통으로 바뀌는 겁니까? 그럴 리가 없겠죠. 자, 이쯤 되면 이제는 아실 겁니다. 과거 민주당에서 최순실 국정농단을 빌미로 오방낭, 샤머니즘, 무속신앙 등의 프레임을 현직 대통령에게 씌워서 이상한 사람으로 몰고 가는 이런 프레임 작업, 이른바 일종의 공작을 벌인 것은 아닌지 다시 한번 반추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이번에 문재인 대통령 부부가 뉴욕 유엔 총회를 방문하기에 앞서서 전 세계 K-팝 스타인 BTS를 대동하는 퍼포먼스를 하고 직접 동행을 했죠. 자, 국내외에 타전된 문재인 대통령 부부의 이번 미국 방문, BTS만 보이는 이런 역설을 여러분들이 목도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사진과 영상에서 문재인보다 BTS가 더 돋보이는 그런 모습이 제 눈에는 보였습니다.
일국의 대통령, 즉 지도자는 스스로 외교 역량과 국제적 감각을 갖고 해외 순방에 나서는 게 상식이죠. 그런데 BTS에 기댄 순방, 과연 국제사회에서 이런 문재인 대통령 부부의 유엔 총회 참석을 어떤 식으로 받아들이고 있을까요? 문 대통령이 BTS를 전면에 내세워서 국내외 언론의 조명을 더 받을 수는 있을지 모르지만 여전히 문재인 본인은 국제사회에서 우뚝 선 지도자로서 인정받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BTS 젊은 친구들 가뜩이나 바쁜 일정을 소화하는데 들러리나 가오마담으로 이들을 데리고 가서 이용만 하고 온 것은 아닌지 이런 비난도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럴 바에는 말이죠. 문재인 대통령 대신에 BTS 리더를 유엔 총회장 단상에 올려서 북한 문제 해결을 호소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지 않았을까요? 자기 나라 국민이 북한에 의해서 피살되는 상황에서도 평화와 종전 등을 언급하는 문재인 대통령, 정말 공허하기 짝이 없고 국내 사정을 정확히 아는 해외 언론들이라면 이런 문재인 대통령의 발언을 굉장히 의아하게 바라보고 있지 않을까요? 한국 전통 컬러인 오방색과 K-팝 스타 BTS에 가려진 문재인 대통령 부부의 뉴욕 나들이, 이 나들이가 재임기간 마지막 미국 방문이 되기를 바랄 뿐입니다. 김대현의 뉴스브리핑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세요.